매년 당연하다는 듯이 받고 있는 건강검진이 오히려 당신의 건강을 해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이 충격적인 진실을 처음 이야기한 사람은 다름 아닌 60년 경력의 내과 전문의 백준영 박사입니다. 90세가 된 지금까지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해온 그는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현대의학이 감추고 있는 불편한 진실을 하나씩 밝혀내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합검진을 받으며 혹시 모를 질병을 미리 예방하자는 생각을 가지고 병원을 찾습니다. 특히 대학병원에서 권유하는 건강검진 패키지는 비용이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백 박사는 이러한 정기검진이 실제로는 병원 수익에는 큰 도움이 되지만 환자 본인에게는 오히려 불안과 불필요한 치료, 심지어 건강 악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17세의 김영숙 씨는 매년 철저히 종합검진을 받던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뇌 MRI에서 작은 백질 변화가 발견되었고, 이 결과는 의학적으로는 노화에 따라 흔히 나타나는 정상적인 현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이 결과를 듣고 혹시 뇌졸중이 올지도 모른다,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라는 극심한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불면증, 불안장애, 심지어 우울증까지 겪으며 건강이 빠르게 악화되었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실제 질병이 아닌 검사 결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병들게 된 것입니다. 백 박사는 이를 두고 검사 자체가 병을 만드는 경우라고 표현합니다. 무증상 상태에서 불필요한 검사를 받고 의미 없는 이상 소견 하나로 걱정을 키워가며 약물 치료에까지 이르게 되는 상황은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말하는 현대의학의 문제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검사와 약물, 그리고 반복되는 정기검진이 병을 예방하는 도구가 아니라 병의 원인이 되는 아이러니한 현실. 이에 반해 백 박사 본인은 90세가 된 지금까지도 활기찬 삶을 살고 있으며 받는 검진은 최소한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검사는 받지 않고 정말 필요한 검진만을 정기적으로 받음으로써 건강을 지켜왔다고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검진을 많이 받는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적절한 검진과 생활 습관이 건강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여전히 고가의 종합검진을 선택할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혹시 모를 불안입니다. 병원들은 이 심리를 교묘히 이용하여 미리미리 대비하세요.
조기 발견이 생명을 살립니다라는 문구로 사람들의 불안을 자극합니다. 하지만 모든 조기 검진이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많은 검사들이 실제로 필요 없는 경우가 많으며 이런 검사들이 건강한 사람에게 불필요한 약물 처방이나 시술을 유도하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현대의학은 여전히 치료 중심의 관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생활 습관이나 정신적 건강보다 수치와 영상자료, 데이터를 우선시하는 구조 속에서 사람들은 점점 더 병에 대한 공포에 익숙해지고 병원 의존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나 백 박사는 이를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그는 건강은 병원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지켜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진실을 모른 채 수많은 노인들이 매년 종합검진을 받으며 수백만 원을 쓰고 이상 소견 하나에 불안해하며 병원 문턱을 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실제로는 건강했을 사람조차 병이 있는 사람처럼 살아가게 되는 아이러니가 벌어지는 것이지요. 따라서 백 박사는 영상에서 단언합니다. 모든 검사는 모든 사람에게 유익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건강 상태, 가족력, 생활 습관이 다른 만큼 검진도 맞춤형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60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하며 체득한 교훈을 바탕으로 앞으로 시청자들에게 꼭 필요한 검사와 피해야 할 검사를 하나씩 설명하겠다고 예고합니다. 그는 강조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단 5분만 집중해서 보면 수백만 원을 아끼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많이 검사받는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검사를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검진을 받으며 안도감을 느낍니다. 무언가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안도감, 혹은 이상 소견이 없다는 결과에 마음을 놓게 되죠. 하지만 진정으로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검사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제부터는 백준영 박사가 60년 의사 생활을 통해 직접 체득한 노년에 꼭 필요한 두 가지 검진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대장내시경입니다. 대장내시경은 우리 몸속 깊이 위치한 대장과 직장을 직접 관찰하여 용종이나 암, 염증성 질환을 찾아내는 검사입니다. 문제는 대장이 깊숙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증상이 늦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증상이 있을 때는 이미 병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장 내시경은 조기 발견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검사라고 강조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선생님, 아무 증상도 없는데 왜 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라고 묻습니다. 바로 이 질문에 대해 백 박사는 단호히 대답합니다. 증상이 나타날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대장암은 노년층에서 매우 흔하게 발생하는 암이며 2020년 국립암센터의 자료에 따르면 남녀 모두에게서 대장암은 상위권을 차지하는 암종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사실도 있습니다. 대장암은 조기에 발견만 하면 90% 이상의 완치율을 자랑하는 암입니다. 특히 대장용종은 암으로 발전하는데 보통 5년에서 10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정기적인 내시경을 통해 용종을 조기에 제거하면 암으로의 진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는 박영수 씨가 있습니다. 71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대장 내시경을 받았는데 아무 증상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1, 5cm 크기의 용종이 발견되었습니다. 조직검사 결과 초기 암세포가 이미 형성되고 있었고 곧바로 제거를 통해 완치되었습니다. 그는 그 이후로 3년마다 정기적인 내시경을 받고 있습니다. 백 박사 본인 역시 60세부터 정기적으로 대장 내시경을 받아왔고 75세 때 작은 용종이 발견되어 제거한 경험이 있습니다. 의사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그는 또한 정기검진을 게을리하다 진행된 대장암으로 고생한 동료 의사들의 사례도 여럿 목격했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대장 내시경은 생명을 구하는 검사입니다. 대한소화기 내시경학회에서는 50세부터 내시경 검사를 시작하되 이상 소견이 없으면 5년마다 반복할 것을 권고하고 있으며 용종이 발견되면 그 크기와 개수에 따라 추적 검사 주기를 조정합니다. 75세 이상에서도 건강 상태가 양호하다면 계속해서 검사를 권장하고 있으며 80세 이후에는 건강 상태와 기대 수명을 고려하여 주치의와 상의 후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백 박사 본인도 90세가 된 지금은 대장 내시경을 더 이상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모든 검사는 이득과 위험을 저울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국립암센터 자료에 따르면 대장 내시경을 정기적으로 받는 것만으로 대장암 사망률을 6한 70% 줄일 수 있으며 조기 발견 시 5년 생존율은 90% 이상이지만 말기로 진행된 경우에는 14%로 급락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국가암검진 프로그램을 통해 50세 이상 성인에게 12년마다 분변잠혈 검사를 시행하고 양성 반응 시 대장 내시경 검사를 제공합니다. 또한 대장 내시경의 합병증 발생률은 매우 낮아 안전한 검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꼭 필요한 두 번째 검사는 위내시경입니다. 위내시경은 식도, 위, 십이지장을 직접 관찰하여 다양한 질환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위염,
위궤양,
식도염은 물론이고 위암까지 발견이 가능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위암 발생률이 높은 국가입니다. 한국인의 위장은 서양인과 비교할 때 위암의 정후 병변이 더 많이 발생하며 헬리코박터균 감염률도 높기 때문에 위내시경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 젊어서 괜찮다고 말하지만 위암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자각 증상이 있을 때는 이미 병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위암을 조기에 발견하면 5년 생존율이 95% 이상으로 매우 높지만 진행성 위암의 경우 그 생존율은 30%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러므로 위내시경은 생존율을 좌우하는 결정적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내시경은 위암뿐만 아니라 위산 역류로 인한 만성기침, 가슴 통증, 소화불량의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로 삶의 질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김정희 씨는 67세 때 국가 암검진을 통해 위내시경을 받았고 별다른 증상이 없었음에도 초기 위암이 발견되어 내시경적 절제술로 완치되었습니다. 이후 10년 넘게 건강하게 지내고 있으며 검사 안 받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백 박사는 40대 때 처음으로 위내시경을 받았으며 당시에는 수면 내시경이 보편화되지 않아 힘들었던 기억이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대부분 수면 상태에서 진행되어 편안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는 60세 이후부터 2년마다 위내시경을 받아왔고 70세 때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이 발견되어 1년 간격으로 검사를 받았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위암 발생 위험이 높아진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백 박사는 자신의 가족들에게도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를 강력히 권장하며 이 검사를 통해 많은 환자들이 초기 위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완치된 사례를 수없이 보았다고 말합니다. 우리나라 위암 검진 권고안에 따르면 40세부터 2년마다 위내시경 또는 위장조영 검사를 권장하며 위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 35세부터 시작하고 전암성 병변이 있을 경우 1년마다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80세 이후에는 건강 상태에 따라 결정해야 하며 백 박사는 개인적으로 60세 이상에서는 가능하면 위내시경을 선택할 것을 추천합니다. 위장조영 검사보다 정확도가 높고 이상이 있을 때 바로 조직 검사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국립암센터 자료에 따르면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는 위암 사망률을 약 47% 감소시키며 실제 연구에서는 2년마다 검사한 사람이 검사하지 않은 사람보다 위암 사망 위험이 절반 이하로 낮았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위내시경의 합병증 발생률은 매우 낮으며 수면 내시경 관련 심각한 합병증 역시 0.01% 미만으로 안전성이 높습니다. 특히 위내시경은 비용 대비 효과가 매우 높은 검사로 국가 암검진 대상자의 경우 본인 부담금이 약 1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는 위암 치료 비용과 비교하면 경제적으로도 매우 효율적인 예방책입니다.
백 박사는 강조합니다. 정기적인 대장내시경과 위내시경. 이 두 가지 검사는 노년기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무턱대고 받는 고가의 검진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검사를 적절히 받는 것. 그것이 건강한 노후의 첫걸음입니다. 앞서 우리는 노년기에 꼭 필요한 두 가지 검사, 즉 대장내시경과 위내시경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그와 반대로 많은 병원들이 권장하지만 실제로는 모든 사람에게 반드시 필요하지 않는, 오히려 건강과 삶의 질을 해칠 수 있는 불필요한 검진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보는 불필요한 시간 낭비, 경제적 부담, 심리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오히려 진짜 건강을 지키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검사는 심장 초음파입니다. 심장 초음파는 심장의 구조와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 검사로 심장판막 질환, 심근의 수축 기능, 심장 내 혈전 등을 평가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검사입니다. 심부전, 판막 협착, 협심증 등의 의심이 있을 때에는 반드시 필요한 검사이지만 문제는 증상도 없고 특별한 위험 요인이 없는 건강한 노인들에게까지 무분별하게 권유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 종합검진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다는 이유만으로 검사를 받는 경우가 많지만 이는 불필요한 비용을 발생시키고 때로는 아무 의미 없는 미세한 이상 소견이 발견되어 불안과 추가 검사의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장 초음파는 일반적으로 15만 원에서 30만 원에 이르는 고가의 검사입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의학적 필요성 없이 받게 되면 경제적으로 큰 부담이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며 생기는 정상적인 심장 구조의 변화가 질환으로 오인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67세 정용민 씨가 있습니다. 그는 특별한 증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종합검진 패키지에 포함된 심장 초음파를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 경미한 대동맥 판막 경화가 발견되었고 이에 대해 심장이 망가졌다는 오해를 하며 큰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그 후 추가 검사와 여러 전문의와의 상담을 받았지만 결국 이는 노화에 따른 정상적인 변화로 임상적인 의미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검사 이후 운동도 중단하고 일상생활에서도 늘 조심하게 되었고 이는 오히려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백 박사 본인 역시 80세 때 종합검진을 받으면서 심장 초음파를 권유받았지만 증상이 없고 심전도도 정상이었기에 검사를 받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대신 그는 규칙적인 운동과 혈압 조절, 건강한 식습관 유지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심장 초음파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만 고려할 수 있습니다. 흉통, 호흡곤란, 부종, 실신 등 심장 관련 증상이 있을 때 또는 청진시 이상 심잡음이 들리거나 심전도에서 이상이 발견되었을 때입니다. 가족력이나 이미 알려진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 추적 관찰이 필요할 수 있지만 증상이 없는 건강한 노인에게 정기적인 심장 초음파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와 대한심장학회 모두 증상이 없는 일반인에게 정기적인 심장 초음파를 시행하는 것은 비용 대비 효과가 낮고 과잉 진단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불필요한 검사는 뇌 MRI와 MRA입니다. MRI는 뇌의 구조적 이상을, MRA는 뇌혈관의 상태를 확인하는 고해상도 검사로 뇌종양, 뇌출혈, 뇌경색, 뇌동맥류 등을 진단하는 데에 매우 유용합니다. 특히 심한 두통, 어지럼증, 마비, 경련 등의 신경학적 증상이 있을 때에는 반드시 시행해야 하는 검사입니다. 그러나 아무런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단순히 종합검진 패키지에 포함되었다는 이유로 받는 뇌 MRI와 MRA는 많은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 비용입니다. 뇌 MRI와 MRA는 각각 50만 원에서 100만 원에 이르는 고가의 검사이며 대부분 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 경제적 부담이 큽니다. 둘째, 무의미한 이상 소견이 자주 발견됩니다. 예를 들어 70대 이상 무증상 노인의 약 20%에서는 무증상 뇌경색, 백질 병변, 작은 낭종, 동정맥기형 등의 소견이 발견됩니다. 그러나 이들 중 실제로 뇌졸중 등으로 진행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오히려 이러한 정보가 환자에게 심리적 공포를 불러일으키며 불필요한 약물 치료나 추적 검사, 생활 제약을 초래합니다. 실제 사례로는 76세 이옥순 씨가 있습니다. 그녀는 특별한 증상 없이 프리미엄 건강검진 패키지에 포함된 뇌 MRI를 받았고 검사 결과 작은 뇌동맥류가 발견되었습니다. 크기나 위치로 보아 파열 위험이 매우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머릿속에 시한폭탄이 있다는 극심한 불안을 느꼈고 이후 운동도 중단하고 여행도 포기하였으며 결국 우울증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백 박사의 친한 의사 동료는 무증상 상태에서 뇌 MRI를 받았다가 3mm 크기의 소뇌 내 수막종을 발견했고 이후 6개월마다 반복적인 추적 MRI를 받으며 심리적 부담과 검사비 부담을 안게 되었습니다. 뇌 MRI와 MRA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만 고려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마비, 언어장애, 시야장애 등의 신경학적 증상이 있거나 기억력 저하와 인지기능 변화가 급격히 진행되는 경우, 혹은 뇌혈관 질환의 고위험군에서 의사의 판단에 따라 시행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건강한 노인에게 정기적으로 시행하는 것은 권장되지 않으며 미국 신경학회와 대한신경과학회에서도 무증상 성인에게 선별 목적의 뇌 MRI, MRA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검사는 PET 스캔, 즉 양전자 단층 촬영입니다. PET 스캔은 방사성 포도당 유사체를 체내에 주입한 후 세포의 대사활동을 영상화하여 암세포를 찾아내는 고감도 검사입니다. 암의 진단, 병기 결정, 치료 반응 확인, 재발 여부 평가 등에서 매우 유용하며 또한 알츠하이머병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진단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 증상도 없고 특별한 암 가족력이나 위험 요인이 없는 건강한 노인에게는 정기적인 PET 스캔을 권할 수 없습니다. PET 스캔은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로 매우 고가의 검사이며 대부분 보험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일반 X선에 비해 수십 배에 달하는 방사선 노출이 발생하며 이는 고령자에게 누적될 경우 해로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PET 스캔은 염증이나 양성병변도 포도당 대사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를 암으로 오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불필요한 조직검사, 생검, 심지어 수술까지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강동수 씨는 73세의 고가의 종합검진 패키지에 포함된 PET 스캔을 받았고 갑상선에 약간의 대사 증가가 관찰되어 조직검사까지 받았지만 다행히 양성결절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한 달 동안 그는 큰 불안과 공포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백 박사는 환자에게 PET 스캔을 처방할 때 매우 신중하게 접근한다고 말합니다. 처음 병원에 PET 기계가 들어왔을 때는 많은 의사들이 이를 무차별적으로 사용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 부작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무증상 전신 스캔의 경우 위양성률이 높아 많은 환자들이 심리적 고통과 불필요한 의료비 지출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PET 스캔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미 진단된 암이 있는 환자에게서 병기나 재발 여부를 확인할 때, 다른 영상 검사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이상이 발견되었을 때, 또는 알츠하이머 등 퇴행성 뇌질환의 감별 진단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러나 일반 노인이 암 조기 발견을 목적으로 PET 스캔을 정기적으로 받는 것은 비추천됩니다. 실제로 전신 PET 스캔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병변 중 실제 암으로 확인되는 비율은 12%에 불과하며 이마저도 대장내시경, 유방 촬영술 등으로도 발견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PET 스캔은 일반 흉부 X선보다 7100배 이상의 방사선을 노출시키기 때문에 고령자에서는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백 박사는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건강검진은 많이 받는 것보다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을 정확하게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검사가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검사는 이득과 위험이 공존하며 잘못된 검진은 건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병을 만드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60년 의사 생활을 바탕으로 한 백준영 박사의 진심 어린 조언을 모두 들으셨습니다. 매년 당연히 받아야 한다고 믿었던 건강검진이 오히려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진짜 필요한 검사는 그리 많지 않다는 놀라운 진실을 말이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작정 많은 검사를 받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상태와 생활 습관, 가족력 등을 고려해 꼭 필요한 검사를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대장내시경과 위내시경은 생명을 지키는 데 반드시 필요한 검사지만 심장 초음파, 노 MRI, PET 스캔 등은 증상과 필요성이 없는 한 되려 불안과 불필요한 치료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진짜 건강은 병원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생활 속에서 지켜지는 것이라는 백 박사의 말처럼 우리는 과잉 검진보다 적절한 예방과 올바른 생활 습관에 집중해야 합니다. 90세가 된 지금도 건강하게 진료를 이어가는 한 의사의 조언은 단순한 경험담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내 몸의 주인은 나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병원을 맹신하거나 불안을 이유로 무조건적인 검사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건강관리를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판단이 건강한 노후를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 과잉보다 균형을, 불안보다 이해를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를 여러분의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들에게도 꼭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누군가의 삶이 이로 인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